잊을 수 없는 나의 유년 시절들. 나의 유년 시절일. 나의 아버지는 일제시대 때에 일본에서 운전면허를 취득하였다. 열여덟 살 때 집안 어른들 몰래 일본에 건너가서 친구와 함께 신기술인 운전면허를 획득한 것이다. 서기 천구백사십일 년쯤이라고 생각된다. 그리고 귀국하여 군 소재지 통틀어서 단 두 명뿐인 자동차 운전기사가 되었단다. 요즈음에는 성인치고 자동차 면허증 없는 사람이 없을 텐데. 하여튼 요즈음 인기스타 저리가라고 할 만큼 아버지께서는 자동차를 운전하고 가시는 곳마다 인기가 대단하셨다는데, 그 당시 자동차는 트럭인데 트럭 위에서 목탄을 태워서 물을 끓여 그 열로 증기를 만들고 그 증기의 힘으로 엔진을 돌려 움직이는 소위 목탄차였다고 한다. 트럭을 몰고 읍내를 한 바퀴 운전하고 다니면 길 가던 모든 사람들이 신기한 자동차 구경을 하느라고 눈을 떼지 못하였다는데, 특히 아이들은 자동차 뒤를 졸졸 따라서 뛰어붙느라고 난리를 치고, 이런 아버지께서는 일찌감치 운수업의 대부가 되시고 급기야는 충북의 버스업종 중 가장 역사가 깊은 대성여객의 창립 차주가 되시고 그 당시 직접 운전을 하셨겠다. 현재에도 그 대성여객은 남아있는데 지금은 고인이 되신 아버지께서는 인생무상을 말해주는 것 같다. 내가 어릴 때에는 그러한 연유로 부모님을 따라서 청주에서도 살았었고 충주에서도 살았었다. 충주에서는 빙현동에서 살았던 기억과 호암지 연못에서 썰매 타던 일, 그리고 빙현동 집 근처에서 꼬리연을 만들어 신장로에서 날리며 뛰어다녔던 일 등이 생생하다. 충주에서는 그 당시 특무대가 집 가까이 있었다. 천구백오십육 년쯤 되었다고 생각한다. 그 당시는 육 점 이오가 끝난 지 얼마 되지 않아 군인들이 사회에서 여러 가지 활동을 했다고 생각한다. 그래서 그 특무대에서는 아침이면 멋있게 차려입은 헌병들이 둘씩 짝을 이루어 여러 방면으로 여러 조로 나뉘어 멋있게 행진하며 순찰 나가는 것을 자주 보곤 했다. 그리고 잡혀오는 군인들을 빠따로 치는지 외마다 비명소리와 아이고 죽네하며 밤중에도 끝없이 들려와 잠자리에서도 자주 듣곤 했다. 어느 날 먼 친척 아재가 충주 사범학교에서 교사가 되기 위한 연수를 받으러 왔다가 충주에 살고 있는 우리 집에 들리게 되었는데, 아침밥을 지어 먹이기 위해 어머니께서는 손수 작은 손도끼로 불쏘시개를 만들기 위해 부엌에서 장작을 작게 쪼개시다가 손도끼로 손가락을 찍어 피를 흘리시기도 했다. 그때는 겨울이라 화롯불을 방에다가 벌겋게 담아놓고 있던 때라. 난 아마도 혼자서 방에 있다가 화롯불에서 나오는 일산화탄소로 인한 불머리 때문에 몹시 머리가 아팠던 모양이어서 칭얼칭얼 울게 되었고, 이를 잘 간파하지 못한 어머니께서는 쓸데없는 트집을 한다고 야단을 치셨다.
계속되는 칭얼칭얼 트집을 가지고 동생 순애를 업고 시장에 가시는 어머니의 뒤를 먼발치로 쫓아가고 있었다. 내가 칭얼대는 것을 대꾸조차 않던 어머니를 따라서 한참이나 걸어 시장에 들어섰을 때는 많은 재래시장 상인들이 저마다 소리치며 어수선한 시장꼴이 잡혀 있었다. 그 사이사이 언뜻언뜻 보이는 먹거리들은 정말 나의 입속에 꼭 넣어보고 싶은 것들이 너무나도 많았다. 그런데 어느 곳을 지나칠 때 일단 얼음같이 보이면서 뽀얀 물이 흘러내리는 얼음덩이 같은 곳을 파는 목판을 지나칠 때였다. 난 너무나 목이 마. 이르고 맛보면 너무나 시원하고 달 것 같은 그 얼음덩이 표면에서 흘러내리는 액체를 주인 몰래 얼른 검지 손가락으로 찍어 내 입에 혀에 대었다. 순간 화악하고 무어라 형용할 수 없는 불같은 통증이 순간을 후쳤고 난 순식간에 고함치며 울부짖는 비명을 토하였으며 어린 동생을 업고 앞서가시며 반찬거리를 흥정하시던 어머니께서는 혼비백산하여 한 걸음에 내달려 오셔서 가까운 시장 안공동 우물로 나를 납치? 하다시피 끌고 가셔서 두레박 우물물로 나의 입속과 입가를 그리고 얼굴을 씻어내셨다. 그 달콤하고 시원스레 보였던 얼음과자가 양잿물이었던 것을 나의 유년 시절이. 난 경상북도 풍기에서 태어났다. 그렇다고 경상도가 고향은 아니다. 어쩔 수 없는 시대 상황으로 그렇게 되었다. 나를 임신하여 만삭이 된 몸을 이끌고 그렇게 멀리 가셔서도 나를 낳아준 지금은 고인이 되신 어머님께 고마워해야겠지. 일제시대 때 십오 세이던 아버지와 십팔 세이던 어머니께서 결혼을 하셨다. 어머니 연세 스물 살에 누님을 낳으셨고 내리 구남매를 출산한 덕분에 내가 세상 빛을 보게 되었다. 오남 삼녀. 그 중에 둘째 번의 누님을 영아 시기에 이르셨기에 팔남매가 되었다. 난 그 중에서 차남. 우리의 부모님 세대에는 그 정도 자식의 출산은 보통이었다는 것은 모두 아는 일이겠다. 아버지는 소위 부유한 집안의 장남으로 세상 물정을 잘 알지 못하고 귀엽게 성장하셨다. 그래서 어머니 속을 많이 태우게 하셨고 어머니는 애많은 소리를 할머니와 고모님들에게 들어가며 소위 소설책 한 권을 쓸 수 있는 분량의 시집살이를 하셨겠다. 어린 신랑이신 아버지께서 하루는 밖이 어둑어둑해져도 집에 들어오시지 않아. 집 안에서는 가족들이 찾아다니고 야단법석이 났단다. 두세 시간 좋게 찾아도 못 찾았으니 이건 필경 누가 납치하여 죽였을 것이라고 짐작하였단다. 할머니께서는 어머니를 의심하여 외간 남자와 작당하여 어린 신랑을 죽였을 거라고 말도 안 되는 소리로 어머니를 몰아세웠단다.
그렇게 한참 시간이 흘러 밤 십일 시쯤 되었을 때 아버지께서 집에 들어오셔서 온 식구들은 반가움으로 눈물을 흘리고 방에 들어오신 아버지께서는 어머니에게 꽤나 미안은 했던지 검지손가락을 펴서 입에 대며 쉿. 날이 덥기도 하고 쉬고 싶은 생각에 화물차의 적재함 위에 올라가 누웠다가 깜빡 잠이 들었단다. 그 잠깐이 집에서는 난리가 난 것이다. 설마 차 위에서 납작 누워 자고 있는 아버지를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 당시 우리 집은 운수업을 하는 소위 차주였다. 그러니 집에서 가까운 신장로도로 위에 세워둔 우리 차 위에서 주무셨던 것을. 나의 유년 시절 삶. 조그마한 읍소재지인 곳에 아담하게 자리 잡고 있는 양단초등학교는 보통의 여느 학교와 다름없이 북쪽엔 작은 산을 짊어지고 앞으로는 탁 트인 남쪽을 바라보는 일자형의 목조형 건물 두 채가 있었다. 일제시대 때 지어진 건진 몰라도 입학 당시에도 마루바닥 송판이 틈새가 많이 벌어진 곳이 부지기수 있었으며 송판이 부러져서 넓은 구멍이 흉물스럽게 입을 벌리고 있어 무서움이 솟구치는 모습도 여러 군데 볼 수 있었다. 공부 시간에 연필이 또르르 굴러서 어김없이 마루바닥 벌어진 틈새로 빠져들었고 연필뿐만 아니라 동전과 칼, 구슬, 딱지 별의별 물건이 그 구멍으로 빠져들었다. 더구나 목재로 된 천정 곳곳에 아기 주먹만한 구멍이 꽤 여러 군데 뚫려 있었는데 육 점 이오 전쟁 당시 전투기에 의한 기총소사 자국이라고도 하였다. 하여튼 음침한 학교 건물이었다. 아이들은 마루 바닥 밑에서 달걀 귀신이 나온다고 하였다. 그러나 귀신을 본 사람은 한 명도 없었다. 재래식 쪼그려 변소에는 구더기가 한없이 기어오르고 다니고 있었고 더구나 변소에도 귀신이 나온다고 그러는데 누가 봤는지 누가 당해봤는지 몰라도 변소 아래에서 너 빨간 실 가질래? 파란 실 가질래? 라고 귀신이 물어오면 어느 실을 선택해도 귀신에게 당한다는데 하여튼 그래서 변소 가기가 겁이 나서 소변만 학교서 친구들과 우르르 몰려가서 해결하지 대변은 집에서 꼭 볼 수밖에 없었다. 그 당시 아주 멀리서 한 삼십 리쯤 되는 산동네에서 등교하는 박영철 친구가 있었는데 가방은 고사하고 보자기를 등에 질끈 동여 메고 등교를 하였다. 가까운 읍내에 사는 아이들은 그래도 더러는 등에 메고 다니는 책가방을 메고 다녔지만 그 친구는 거기다가 사팔뜨기였으며 도시락은 싸오기는 하는데 점심때 몰래 혼자 도시락을 볼 수 없도록 책상 속에 숨겨놓고 한 숟가락씩 떠먹으니 뭘 싸오고 뭘 먹는지 알 수 없었다. 나중에 짓궂은 친구들이 몰래 그 친구의 도시락을 체육 시간에 몰래 남아서 확인한 바로는 낡고 찌그러질 대로 찌그러진 양은 도시락의 내용물은 깡보리밥에, 그것도 깡보리밥 한가운데 아기 얼굴만한 흰 감자가 박혀있어 거의 감자라고 보는 것이 타당하겠다. 거기에다가 흰 사기 종지기가 도시락 귀퉁이에 박혀있는데 소위 반찬이었는데 그야말로 반찬은 보이지 않고 흰 소금과 약간의 누런 기름이 섞여 있었겠다. 짓궂은 아이들은 그나마의 큰 감자를 빼먹으니 꿀맛이지만 소위 도시락은 감자가 빠지니 도저히 도시락일 수가 없었겠다.